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요즘에 댓글에서 문의를 진짜 많이 주시는데 바로 이 레이어드 티셔츠, 이너는 어떤 거 입었나요? 이런 댓글이 정말 많아요. 확실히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만큼 이너에 어떤 거 입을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누구나 입는 티셔츠, 크게 투자하지 않아도 아웃핏을 훨씬 스타일리시하게 가져갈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이 한 끗 차이가 바로 이 레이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달 정도 직접 착용하고 세탁까지 해보면서 어떤 브랜드의 레이어드 티셔츠가 좋을까 제가 준비한 요 티셔츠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일단 티셔츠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너 티셔츠랑 단품용 티셔츠 두 가지를 입는 기준이 정말 달라요. 이너 티셔츠를 고르는 첫 번째 기준은 바로 이 촉감. 안에 입는 옷이 너무 빳빳하면은 아우터에 핏이 구겨지다 보니까 어느 정도 부드러운 촉감을 가진 옷을 선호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넥라인인데, 티셔츠를 이너로 활용하실 때는 요 밑단이나 이 기장뿐만 아니라 몸판, 이 넥라인도 정말 중요해요. 시보리가 어느 정도 받쳐주지 않으면 입었을 때 목이 쭉 늘어나면서 되게 후줄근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넥라인이 너무 늘어나지 않은 이런 제품들을 좋아하고요. 세 번째는 당연하지만 요 기장과 품의 밸런스예요. 평소에 오버핏이 좋다고 너무 큰 사이즈를 착용하시면 밑단까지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쭈글쭈글하게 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평소 입는 것보다는 조금 타이트한 핏으로 사이즈를 좀 작게 가져가는 편이고요. 네 번째 기준인데, 이너 티셔츠는 말 그대로 안에 입는 옷이다 보니까 겉에서 봤을 때 크게 티가 나지 않거든요. 눈에 크게 띄지도 않고 티셔츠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저렴한 아이템, 가성비 위주의 티셔츠다, 이런 점 체크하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첫 번째는 기본 티셔츠로 정말 유명한 브랜드인데 프린트스타의 베이직 무지 레이어드 반팔 티셔츠입니다. 두 팩에 만 오천구백 원, 개당 팔천 원 정도에 나왔어요. 표기 사이즈는 엑스라지인데 품이 딱 저스트하거든요. 단품으로 입었을 때 품은 좀 작지만 기장은 되게 길게 나왔어요. 전형적인 레이어드 티셔츠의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확실히 기장이 길다 보니까 이 느낌으로 레이어드를 루즈하게 하기도 좋고 아우터나 후드를 착용하면서 밑단을 살짝 보여주는 이런 느낌으로 연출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두께는 십칠 수 정도 두께라 비치는 것도 거의 없고 촉감이 되게 포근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이라 처음에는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세탁기에 한 두 번 정도 건조는 없이 그냥 기계 세탁을 돌렸거든요. 넥라인이 살짝 늘어났어요. 못 입을 정도는 아니지만 자세히 보시면 입었을 때 좀 티가 나기도 하고 얼핏 봐도 사이즈가 하나 반 정도? 이렇게 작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를 제외하고는 진짜 전부 다 괜찮았거든요. 거기에 가격이 팔천 원 정도라 충분히 가성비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너로 한두 시즌 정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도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다이마루 맛집 페플 브랜드의 뉴 웨이브 더블 레이어드 긴팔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유일하게 긴팔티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인데 흔히 알고 계시는 그 쭉티, 봄부터 간절기에 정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일단 라지와 엑스라지 사이즈를 비교해드리려고 착용을 했는데 라지 같은 경우는 밑단이나 레이어드는 훨씬 깔끔하게 떨어져요. 다만 저한테는 좀 핏한 느낌이 있어서 단품 활용도까지 생각했을 때는 여유 있는 기장이나 품, 엑스라지가 조금 더 잘 맞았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원단인데 이제 특 양면 사십오 수 원단으로 무게로만 보면 십오 수 정도의 무게감이긴 한데 조금 더 도톰하고 부피감이 있어요. 여기서 오는 이 촉감도 진짜 부드럽고 아무래도 긴팔 제품이라 아우터에 이너 티셔츠로 코디했을 때 활용도가 오백 퍼센트 높아지는 느낌이에요. 밑단에 루즈한 기장도 그렇고 소매를 시보리로 잡아주다 보니까 아우터의 심심함을 덜어주면서 핏을 망치지 않고 소매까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봄에 한 벌 가지고 계시면 정말 뽕 뽑을 수 있는 돈 아깝지 않은 기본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고요. 다른 컬러 같은 사이즈 세탁 전후를 비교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워싱이 돼서 나온 제품이라 수축률도 크지 않고 넥라인도 거의 늘어남이 없더라고요. 평소 착용하시는 사이즈나 반업 정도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시즌에 이너부터 초여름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봄에 좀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쪽티 있었으면 좋겠다, 요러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도 꼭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무신사에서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던 티셔츠인데 베이직하우스 브랜드의 도톰한 순면 헤비웨이트 쓰리팩 아이템이에요. 놀랍게도 세 개에 만 구천구백 원, 개당 육천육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가격 대비 괜찮긴 한데 살짝 아쉬운 느낌? 되게 부드럽고 편하게 착용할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좀 애매한 느낌이 있는 티셔츠예요. 전형적인 기본 티셔츠의 밸런스로 품이랑 기장의 비율이 되게 잘 맞거든요. 전에 보여드린 티셔츠는 레이어드에 특화되어 있는 긴 기장이었다면 요거는 정말 딱 맞는 이너 티셔츠. 기장이 그렇게 길지 않게 나와서 짧은 아우터와 함께 매치했을 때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나는 레이어드를 길게 가져가는 게 좀 부담스럽다, 아니면 나는 평소에 상의를 좀 타이트하거나 크롭된 기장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평소에 오버핏 이렇게 루즈하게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밑단을 살려서 연출하기에는 기장이 좀 짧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기장이 짧은 아우터 이런 거랑 매치할 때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딱 적당한 느낌으로 풀어내기가 되게 괜찮았어요. 세탁을 한 번 정도 돌렸는데 넥라인이 늘어나거나 하는 건 거의 없거든요. 반대로 전체적인 수축은 조금 있는 편이라 살짝 여유있게 한 사이즈 정도 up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가격이 진짜 치트키라 충분히 괜찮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랑 잘 맞을 것 같다 요러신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은 바로 무텐다드 브랜드의 레이어드 크루넥 반팔입니다. 두 팩에 삼만 삼천팔백 원, 개당 만 칠천 원 정도에 나왔어요. 진짜 깔별로 핏별로 구매할 만큼 되게 애용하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이 레이어드 티셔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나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십육 수 두께예요. 살짝 밀도감도 있고 옆선에 이 트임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옷을 구겨주는 걸 방지해주다 보니까 깔끔한 상태로 레이어드 할 수 있는 핏이 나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레이어드 핏을 제일 부각시킨 실루엣인데 가슴품은 가장 타이트하면서 기장은 또 되게 길게 나왔어요. 아우터를 벗고 이런 식으로 단품으로 입었을 때는 체형에 너무 꽉 끼는 감이 없진 않더라고요. 이것도 워싱이 되어 있긴 해서 세탁을 했을 때 넥시볼이나 이 수축이 크지 않거든요. 무난하게 다음 시즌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품에 비해서 길이 밸런스를 좀 길게 가져간 아이템이다 보니까 단품보다는 레이어드 특화용, 스타일링을 조금 더 알차게 하고 싶다 요럴 때 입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저의 마지막 네 번째 티셔츠였습니다. 이너로 추천드린 만큼 가격대도 괜찮고 스타일에 따라서 밑단을 레이어드하는 데 특화된 아이템이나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었을 때 예쁜 옷, 용도에 맞춰서 착용하시면 조금 더 완성도 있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보시면서 코디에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만간 또 단품으로 입기 좋은 티셔츠 이런 것들도 준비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